똑순이의 오늘의 예쁜 말씨. 오늘도 고생 많은 그대여. 꿈나라로 가는 길에 등불 하나 밝혀 놓겠습니다. 그대여. 살다가 힘이 들고 마음이 허허로울 때 작고 좁은 내 어깨지만 그대 위해 내놓을게요. 잠시 내 어깨에 기대어 눈을 감으세요. 나도 누군가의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음에 행복해 하겠습니다. 인생이 여로에 가끔 걷는 길이 험난하고 걸어온 길이 너무 멀어만 보일 때 그대여, 그대의 등 위에 짊어진 짐을 다 덜어줄 수는 없지만 같이 그 길을 동행하며 말 버디라도 되어 줄 수 있게 그대 뒤를 총총거리며 걷는 그림자가 되겠습니다. 무엇 하나 온전히 그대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없지만 서로 마주보며 웃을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 하나 나눈다면 그대여, 그것만으로도 참 좋은 것이지 않습니까? 그냥 지나치며 서로 비켜가는 인연으로 서로를 바라보면 왠지 서로가 낯이 익기도 하고 낯이 설기도 합니다. 우리가 사람 같이 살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더 남았겠습니까? 인생의 해는 중천을 지나 서쪽으로 더 많이 기울고 있는데 무엇을 욕심내며 무엇을 탓하겠습니까? 그냥 주어진 인연, 만들어진 삶의 테두리에서 가끔 밤하늘의 별을 보며 뜨거운 눈물 한 방울 흘릴 수 있는 따뜻한 마음 하나 간직하면 족한 삶이지 않습니까? 그렇게 바람처럼 허허로운 것이 우리네 삶이고 그렇게 물처럼 유유히 흐르며 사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. 서로의 가슴에 생채기를 내며 서로 등지고 살 일이 뭐 있습니까? 바람처럼 살다 가야지요. 구름처럼 두둥실 떠돌다 가야지요. 행복하게 살다 가야지요. 우리 모두 좋은 인연 기쁘게 여기고 서로 돕고 위로하며 행복하게 살다 가자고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 Good night.